위정 16장도 정치와 인재 등용, 언행 등에 대한 규정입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본문 보겠습니다. 자왈, 공호 이단, 사해야이, 이렇게 간단하게 나왔는데 그냥 봐도 공, 여기서 공은 전공하다 이런 뜻이죠. 전공하다. 그러니까 본래 공은 공격하다 이런 의미인데 여기서는 전문적으로 파고들다, 탐구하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겠죠. 또 호는 바로 접속사로서 어의 뜻이죠. 어, 뭔, 에, 이단에 이단을 전공하면 이단. 이단은 바로 공의 깊이 탐구하는 목적어 이단, 이단을 공부하면, 이단에 전념하면 그것은 이단이니까 해롭다. 간단히 말해서 이단을 공부하면 안 된다. 이런 간단한 얘기인데 이 이단의 해석에 있어서 여러 가지 의미가 있기 때문에 문장은 간단하지만 해석상 주의점이 있으므로 깊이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대개 학자들은 이단을 유교에서 높이는 시와 서와 예와 악, 이해의 제자 백가들의 잡서 이런 것들을 이단으로 봤던 것입니다. 즉 공자와 도를 같이 하지 않는 학문사주를 이단으로 봤는데 이 이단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으니까 다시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본문만 보더라도 이단을 깊이 빠져들면 해서 이게 조건이 되겠죠. 조건. 이런 조건이면은 결과는 이렇다. 결과는 해가 된다. 조건과 결과를 나타내는 이런 문장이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단의 개념인데, 공자의 유교 이해의 제자 백가들의 사상을 모두 이단으로 보고 해석하고 있는데, 그러한 고대의 이단의 개념을 현대사회의 학문적 다양성에 그대로 적용한다는 것은 너무 부자연스럽습니다. 당시 공자는 종교적 독단을 주장한 게 아닙니다. 학문의 길을 제대로 잡지 못할 위험성을 경계했다고 봐야 합니다. 이를 감안하여 현대적으로 풀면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공자가 살던 춘추시대는 여러 학파가 생기기 이전의 단계였습니다. 따라서 공자가 말한 이단은 기독교나 불교에서 말하는 이단이 아니라 바른 학문과 도덕의 길, 인의 예지, 이런 도덕의 길에서 벗어난 사상이나 편향된 학문 태도를 뜻하고 있었습니다. 신앙 차원의 종교적 배척이 아니라 학문적 태도의 경계입니다. 왜 종교적 독단이 아닌가? 유교는 본래 종교 교류의 중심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공자는 신이나 사후세계보다는 현실 세계, 현실적인 인간관계, 즉 인의 예지를 강조했지 어떤 신이라든가 사후세계를 내다보거나 주장했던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원문의 핵심은 바로 공자 시절의 이단을 단순히 유교 이해의 사상이 아니라 사람을 그릇되게 하고 도덕을 해치는 사상이라고 보고, 따라서 문제는 학문적 다양성 자체가 아니라 정신을 혼란스럽게 하고 본질을 잃게 하는 편향된 이유였던 것입니다. 현대적 재해석으로 보면은 오늘날 사회는 다원적이고 전문화된 기능사회이므로 다양한 학문을 배우는 것이 오히려 필요합니다. 하지만 공자의 경계도 여전히 큰 의미가 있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현대적으로 그 의미를 살펴보면 근본적인 가치나 바른 목적 없이 극단적이거나 왜곡된 사상, 정보 지식에 몰두하면은 해롭다. 즉 편향된 이념, 왜곡된 정보, 음모론, 가짜 지식에 빠지는 것을 경계하는 교훈으로 볼 수 있어야 됩니다. 학문과 사상을 다양하게 접할 수 있으나 그 근본, 사람을 바르게 하고 세상을 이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면 그것에 깊이 빠진 것은 해로울 뿐입니다. 여기서 이단은, 공자가 말하는 여기서 이단은 극단주의나 왜곡된 이념, 허위의 지식으로 이해하면 자연스러울 것입니다. 즉 고대에서 이단이 정도를 벗어난 도덕을 해치는 학문으로 본다면 현대의 이단이란 가짜 정보나 극단주의, 왜곡된 이념을 말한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학문을 배우되 근본 가치를 잃게 하는 편향된 지식, 거기에 빠지지 말라는 의미죠. 즉 편향된 지식이라고 볼 수 있는 사이비 과학이나 극단적 이념, 혐오 이데올로기에 빠져서는 안 된다는 현대적 교훈이 있을 것입니다. 이 이단에 대해서 주자는 이렇게 다시 풀이하고 있습니다. 주자가 보는 이단은 주자만 해도 13세기나 12세기 사람이니까 지금으로부터 거의 뭐 2000, 200, 300년 이런 전의 사람이니까 그 점 주의해서 봐야 될 것입니다. 주자는 이단을 이단 비성인지도 해서 이단을 성인의 도가 아니고 성인의 도가 아니고 이단이라는 것은 즉 별의 일단 여 양묵 시야라에서 다른 한쪽의 별개된 어떤 학설이 아니고 바로 이것은 양주라고도 하고 양자라고도 하는데 양주나 묵자의 사상이 그런 것이다 라고 해서 주자는 제자백가 중 양자와 양주, 양자 혹은 양주와 묵가 사상을 이단으로 봤던 것입니다. 그러나 공자 시대는 서와 성, 시와 서와 예와 악과 육례 등을 주로 학습했을 것입니다. 당시에는 육경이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유교는 공간과 시간을 통합한 우주이법인 절대선의 천도를 바탕으로 수신, 재가, 치국, 평천하, 대학에서 나오는 얘기인데요. 그런 일관된 도리를 말했을 것입니다. 즉, 개체와 전체, 현재와 영혼을 통합한 도리다. 이는 곧 대동, 세계 대동과 역사 발전의 진리인 것입니다. 유학은 인간성 본성을 개발하고 덕을 쌓고 더 나아가 남을 잘 살게 하는 그런 잘 살게 하기 위해서 주로 수계치인을 강조하는 그런 학문입니다. 그러므로 유교는 정통이라고 봤던 것입니다. 한편 우를 강조하는 도가사상, 철저한 개인주의를 강조하는 양자, 양주죠. 양자, 양주, 개인주의를 강조하는 양자, 무차별적 겸애를 주장하는 묵자, 이거를 주자는 이단으로 봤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때만 해도 주자는 남송 때 사람인데, 남송 때 대개 1130년부터 1200년대 이런 옛날 사람이 지금으로부터 한 1000년 이상 된 그런 사람이 양자와 묵자를 이단으로 규정을 했는데, 이거는 공자와 맹자의 도와 다른 치우친 학문으로 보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양자는 즉 극단적인 개인주의, 묵자는 무차별적 평등주의를 주장한 그런 사람들인데, 지금 AI 시대인 21세기에 이단이라고 보기는 좀 그렇습니다.
즉 한쪽 가치의 치우침이라는 경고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해석을 해봐야 하지 않나 그런 생각입니다. 즉 균형과 중용을 통해 AI 기술과 사회제도를 설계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보는 것입니다. 이 주자가 본 양자와 묵가는 양자만 해도 춘추시대의 훨씬 후인 전국시대 사람입니다. 묵자도 마찬가지로 전국시대 사람인데 후대 사상가들은 이 양죽의 사상을 극단적 개인주의, 자기 보존의 철학이라고 규정을 하고 공격을 하고 있고, 묵자도 마찬가지로 전국시대 학자인데 대표적 사상은 겸애사상, 비공, 아까 이 전공할 때 공인데 이때는 공격한다 이런 의미죠. 그래서 전쟁이 없는, 공격하지 않는, 전쟁을 반대하는 평화주의자죠. 그래서 모든 사람을 차별 없이 사랑하고 전쟁을 반대하는 그런 이상주의적 실천적 철학자였습니다. 그래서 주자는 이렇게 성인의 도와 달리 이런 부분적인 진리를 절대화하거나 한쪽으로 치우친 것이 아닌가 해서 이들을 이단으로 봤는데, 양주의 사사로운 욕망을 절대화하고 묵자는 차별 없는 사상을 절대화하여 사회질서, 부자와 또는 군신의 분별을 무너뜨리지 않나고 본 것입니다. 그래서 주자에 있어서 이단은 공맹을 말한 중용의 도를 벗어난 그런 치우친 사상. 그러니까 주자는 모든 사고의 중심을 공맹사상으로, 공자와 맹자의 사상을 중심으로 본 그런, 그렇게 봤기 때문에 그 중용의 모든 도를 벗어났으면 이단으로 봤던 것인데, 21세기 AI 시대에서 이것은 재해석되어야 되지 않나. 즉 여기서 흥미로운 점, 주자와의 시대와 달리 오늘은 다원주의와 다양성의 존중되는 그런 게 그런 존중되는 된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따라서 이단이라는 배타적 개념을 그대로 적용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다만 치우침에 대한 경계라는 의미로 여전히 유효할 수는 있습니다. 양자의 극단적 개인주의, 오늘날의 극단적 이기주의나 AI 기술 독점, 데이터 사유화나 사유와 비슷한 해석을 할 수 있을 것이고, 따라서 모두를 위한 사회적 가치보다 자기 이익만을 추구하면 공동체가 파괴되는 점, 이 점을 주의해야 될 것입니다. 묵자의 겸애, 비공, 이런 사상 역시 현대적으로 보면은 인류 공동체주의, 즉 평화주의, 보편적 인권으로 긍정적으로 평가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 주자식 비판, 이걸 적용하면은 지나친 평등주의나 무차별 평준화가 사회적 역할 분담과 제도적 질서를 무너뜨릴 위험이 있다는 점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AI 시대의 교훈은 이단이라는 낙인보다는 특정 가치가 전체 진리인 양 절대화될 때 발생되는 위험을 주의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AI 기술도 양자의 논리대로 개인 이익만 추구하거나 묵자의 논리대로 모두를 위한 평등을 강조하는 식으로 치우치면 반드시 부작용이 생길 것입니다. 즉, 균형과 중용을 통해 인류 공동선과 개인 권리, 사회 질서를 함께 고려하는 방향이 필요한 것입니다. 위정편 17장은 역시 인재와 정치에 있어서 인재와 그 등용, 그리고 군자들의 언행에 대해서 언급한 부분인데, 공자의 수제자인 자루에게 앎이란 그것에 대해서 공자가 가르쳐준 내용입니다. 자로가 그 성격이 호탕하고 성급하여 경솔하고 신중하지 못한 그런 것을 못하면서도 신중하지 못하여 모르는 것도 아는 체하는 경향이 있어 공자는 그의 언행에 대하여 얘기한 내용인 것입니다. 본문 보겠습니다. 자왈, 유, 자로죠. 회여, 지지호, 지지위지지, 불지위 부지, 족지야. 이런 얘기인데, 먼저 한자 한자 보겠습니다. 이 유는 바로 자로를 말하죠. 유는 공자가 사랑한 수제자의 한 사람으로서 공자보다도 9살이나 연하인데 성은 중이고 이름은 유입니다. 그러니까 중유죠. 그리고 바로 자가 자로입니다. 또 나라 사람으로 지나칠 정도로 용감한 사람입니다. 따라서 성미가 급하고 신중하지 못했으므로 공자로부터 여러 번 꾸지람을 듣기도 하였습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회녀라는 것은 너라는 2인칭 대명사죠. 너에게 가르쳐주마. 이 회도 말씀원변에 늘 매, 또 <coughs> 심방변에 늘 매, <coughs> 이것은 늘 말로 뭘 가르쳐준다, 이런 의미죠. <coughs> 늘 말로 가르쳐준다. 늘 마음으로 후회하게 한다. 뉘우치게 한다. 뉘우치래죠. 가르칠 회. 똑같은 회인데 이 변이 말씀원이냐 심방면이냐에 따라서 이게 달라지는 건 여러분도 잘 아실 것입니다. 그래 가르쳐준다. 누구에게? 너에게 목적어죠. 너. 여기 인칭대명사 여가 나오는데 중국 한문에서 인칭은 논어에서 계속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정리해서 여러분들이 한 번에 알아두면 좋을 것입니다. 즉 1인칭인 나를 표현하는 것으로서는 아, 오, 여, 여, 이건 여죠. 여, 여, 신, 과인, 이런 표현은 전부 1인칭인 나를 그 위치와 사용하는 경우에 따라서 이렇게 다르게 표현하고 있고, 2인칭은 저기서 말하는 여는 바로 너여, 이런, 예? 여, 또 이, 이것도 잘 알아두셔야 된다. 예, 여, 약, 자, 군, 경, 조카, 이런 표현은 2인칭인 너를 논어에서는 표현하고 있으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에 암기해 두시면 좋습니다. 3인칭은 지나, 기나, 피, 이런 인칭 정리를 요번에 알아두시면은 다음에 논어 해석에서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기서는 너라는 유를 조금 낮춰 보이는 너에게 가르쳐주마. 뭘? 지라는 것을 가르쳐주마. 그랬죠? 네? 지라는 것은 바로 안다는 것에 대해서, 앎에 대해서 가르쳐주마. 그러니까 자로 너에게 앎에 대해서 가르쳐주마. 안다는 것은 안다고, 아는 것을 안다고 얘기하는 것이 앎이고, 부지 모른다는 것은 모른다고 말하는 것이 바로 그것이 즉 지혜 앎이라는 것이다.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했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로야, 너에게 앎에 대해서, 여기서 명사로 봤죠. 앎에 대해서 가르쳐주마. 즉, 아는 것을 안다고 하는 것, 그것을 안다고 간주하는 것이, 에? 간주하고, 또 모르는 것은 모른다고 하는 것이 모른다고 하는 것이 바로 그것이 앎이다. 이렇게 공자는 자로에게 가르침에 대해서 얘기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문장은 문장이 질문형으로 너에게 가르쳐주마, 앎에 대해서 가르쳐 줄까라고 하나의 질문형으로 먼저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앎이란 이런 것이다 라고 설명을 했죠. 이것을 질문형, 그 다음에 설명형, 그 다음에 결과, 결론형, 이렇게 3단으로 설명한 것이 17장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주자는 주자 논어집주에서 다음과 같이 다시 해석을 했습니다. 지지, 위지지, 다시 말해서 아는 것을 안다고 하고, 부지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하고, 이것이야말로 진실되고 진실되고 무망, 거짓이 없는 마음이니, 이것이 곧 소위 이것이 곧 압니다. 이렇게 주자는 논어집주에서 위 부분을 다시 해석했던 것입니다. 여기서 주자는 참된 지식의 근본을 진실한 태도, 모르면 모른다라고 말하는 진실한 태도를 강조한 것인데, 이 점에 대해서 소크라테스의 지혜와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 소크라테스는 그의 제자 플라톤이 변명이라는 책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영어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I know that I know nothing. 즉, 나는 안다. 뭘? That 이하를 아는데 뭘? 나는 아는데 아무것도 모른다. 아무것도 아닌 것을 안다. 다시 말해서 나는 내가 지혜롭지, 아무것도 모르니까 지혜롭지 못하다는 것을 나는 안다. 무지를 안다. 이런 자기 지식의 한계를 지적한 것이죠. 그래서 이 무지에 대한 관점을 공자는 실천적, 도덕적 태도의 지혜를 강조했고, 소크라테스는 인식론적 그 다음 철학적 출발점으로서 무지의 자각, 아무것도 모르는 무지의 자각을 강조한 것입니다. 공자의 앎에 대한 말과 소크라테스의 지혜와 되는 것을 비교해 보면은 고대 그리스 철학자 소크라테스는 나는 내가 무지하다는 것을 안다. 무지를 자각하는 것 자체가 지혜의 출발점으로 보았던 것이고, 따라서 공자와 소크라테스의 공통점은 둘 다 무지를 인정하는 태도를 지혜의 본질로 보았다는 점이 공통점이 되는 것입니다.